안녕하세요 여러분, 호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현판 0615 사당현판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 일단은 여기 책봉에다가 넣어가지고 왔고, 제가 일단은 사담은 마지막쯤에 얘기하거나 굿즈 소개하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책봉은 고기만두님께서 주셨고요. 일단은 제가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되게 산 게 많아 보이거든요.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. 저는 돈을 많이 안 썼어요. <gasps> 미친, 왜 이렇게 구겨졌어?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. 근데 거의 저희가 마지막에 이제 막 나이 공개하면서 다들 반모하자고 해가지고 몇 살 몇 살이고 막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이제 고기만두님이 아니라 고기만두 언니인데 제가 자꾸 그렇게 하게 돼가지고 일단은 인생 네컷이랑 떡매는 된장국님 출처래요. 저는 인생 네컷이 이거 떡매랑 이거 태영 인생 네컷, 이거는 된장국님 출처인 것 같고, 그 다음은 나 고기만두 언니 출처인 거 도무송 빼고 어제 막 카톡으로 막 몇천 장을 막 들고 가니까 힘들다고 막 하더라고요. 그 푸시 측에 가가지고 하느라. 이거는 0309님, 이렇게 해서 0309님 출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고기만두 언니 쿠폰이고, 이거 처음에는 이거 들어있었고 하나는 그냥 쿠폰 달라고 했어요. 이렇게 쿠폰 10장 먹으면 0.3 멤버가 되니 꼭 가지고 계셔주세요. 이렇게 돼 있고, 고기만두 언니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고기만두 언니가 그 뭐지? 막 무슨 그 뭐냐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지? 일단 이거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. 막 마지막에 흥정 뭐라 해야지? 막 몇 세트에 얼마 막 이러고 막 10세트에 막 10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엄청 깜짝 놀라서 저도 했어요. 많은 분들이랑 같이. 좀 확대를 시킬까요? 이거 다 고기만두 언니 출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놀랐어요. 그리고 네, 재밌었습니다. 진짜 재밌었어요. 마지막에 부스러 분들끼리 밥 먹었거든요. 제가 밥 먹을 사람 했더니 다 같이 <laughs> 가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밥몬데 계속 제가 헷갈려, 아니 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? 어색해서 그렇게 막 언니라고 안 하고 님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. 그죠? 양해 부탁드리고, 이거는 아니 언니 출처고, 여기 지민 오빠인 것 같은데, 아이고 제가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전차스 되게 쬐끔해서 전차스가 어디였지? 이거 전차스는 2,000원에 구매했어요. 그 다음에 일단 <laughs> 이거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. 만개슈비님이 주셨고, 아 뭐래, 만개슈비 언니가 줬고, 아 죄송해요. 보시면은 이때는 반모를 안 해가지고 호비홈쌤이라고 써줬고, 그 다음에 이거 새콤달콤이랑 요거, 이거는 백엘님 출처라고 해요. 너무 어두우니까 이거를 좀 켜가지고 밝힐게요. 이렇게 만개슈비 언니가 줬고, 그 다음 좀 소개할 게 많아요. 일단은 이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그 애영 언니가 마지막에 진짜 재밌게 놀아가지고, 일단은 이거는 리브님 출처라고 하고, 제가 본장에서 되게 많이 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나 이거 본장에서 되게 많이 봤는데 <laughs> 자기도 많이 봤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 되게 이뻐가지고 이렇게 세 세트, 처음에 한 세트 샀는데 두 번째 막 핀버튼이랑, <gasps> 뭐야, 동성도 너무 이쁜데 뒤에 붙여진 거? 헐. 어쨌든 <laughs> 마지막에 핀버튼이랑 막 1,000원에 팔아가지고 샀고, 그 다음에 제가 좀 소개시켜드릴 게 많거든요. 이거 애영 언니한테 산 거랑 받은 거, 이거는 받은 거. 아, 또 있을 텐데? 이거는 뭔가 느낌이, 아 맞아, 에지에서 발주했다고 했어요. 그 밥 먹는데 에지에서 발주했더니 약간 진짜 푸시 딱딱 소리가 안 난다고 넘길 때 그렇게 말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거 하트 왕자 김태형. 이거는 아까우니까 여기 밑에 쪽을 뜯도록 할게요. 뭐지? 잘 안 뜯긴 것 같은데. 저는 이걸로 꺼내서 볼게요. 하트 왕자 김태형. 와, 진짜 예쁘다. 직직이 너무 예쁜데. 김태형. 이거 다꾸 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태형, 태형. 요렇게. 제가 오늘 하도 많이 싸돌아다녔더니 진짜 막 되게 아파요. 아픈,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리고 또 준 게 있는데 이 언니가 이거 투명 포카. 투명 포카고 이거는 처음에 만났을 때 한 번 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줬어요. 4장 들어있네요. 아, 원래 3장인데 아까 거를 4장 넣어준 건가? 아까 분명 3장이 한 세트라고 했던 것 같은데. 어쨌든 뒤에 구금비님 출처라고 출처 적혀있고, 그 다음 제가 이거 핀버튼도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, 아, 일단은 제가 <laughs> 다른 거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고기만두 언니한테 산 거고, 이거 제가 4,000원에 샀어요. 진짜 잘 양도했죠. 너무 싸게 잘 산 것 같아요. 초점을 맞추자면 공식인데 저 이렇게 사가지고 진짜 그것도 최애여가지고 진짜 잘 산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사고 나서 진짜 만족했어요. 일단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저는 그리고 이만큼을 총 4,000원, 5,000원에 샀어요. 중간에 좀 따로따로 산 것도 있는데 마지막에 진짜로 부스러분들끼리 막 현판을 했어요. 막 뭐 부스러분들끼리 막 10세트에 1,000원, 막 10세트에 100원 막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진짜 많이 해가지고 일단은 제가 아 저요 저요 이러면서 되게 많이 샀는데 돈은 그렇게 많이 안 썼어요. 일단 출처는 다 적어주셨고 여기 보시면은 두낭님 출처라고 써있고 석진오빠 핀버튼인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다음 영상은 램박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일단 두낭님 유광 너무 예쁘다. 진짜 예쁘거든요. 근데 저 다음 영상 진짜 바로 램박 판매 영상 올릴 것 같아요. 돈이 없어가지고 그다음에 이벤트 영상도 올릴 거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핀버튼 있고, 이거는 출처가 안 적혀있는데 이거는 이뻐서 소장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탕슘님 출처 포토카드라고 하고요. 어디로 두는 거지? 여기로. 이거는 담비쌤이 팔았던 것 같은데 담비가 팔았던 것 같아요. 진짜 예쁘죠? 제가 진짜 현판에서 이런 현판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진짜 이 세상 부스러분들이 아니에요. 진짜 텐션이 너무 높아가지고 다들 막 난리 났어요. 막 말하는데. 그래가지고 되게 재밌게 추억을 쌓은 것 같아요. 일단은 만개슈비 언니랑 이제 드디어 반모를 하게 돼가지고 아마 안지는 1년이 넘은 것 같은데 드디어 반모를 해가지고 그다음 요거는 그 애용님이 막 얼마에 1,000원 막 이래가지고 샀던 건데 만개슈비님 도안이래 포토카드가 들어있어요. 네, 이거 되게 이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제가 문제가 개찜님 대리현판 물품들을 많이 못 팔아가지고 제가 럽셀콘 갔을 때 한번 더 현판을 해가지고 대리 현판을 해드려도 되는지 일단은 물어봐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많이 판매를 못해가지고 한 15만원? 그 정도밖에 판매를 못해가지고 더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대리 판매비는 별로 받고 싶진 않고 일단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. 제가 오늘 사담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. 버거킹에서 그 8명이서 단체로 부스러분들끼리 먹었어요. 막 이야기 나누면서 거기서 1시간 있었던 것 같은데 민폐는 아니었는지. 이거는 봄비님 출처라고 합니다. 다 단면이고 너무 많이 사서. 이거는 방탄요원님 출처라고 합니다. 이거는 한 세트인가? 한 세트네요. 방탄요원님 출처. 이 영상 끝나고 바로 램박 제작할 것 같아요. 끊겨가지고 다시 계속 찍을게요. 이거는 저스트 댄스 라인님 출처. 그다음에 이거 흥님 출처. 아, 그리고 저희 <laughs> 판매자분들 만나가지고 막 수줍어가지고 다 바로 앞에 있는데 <laughs> 카톡으로 말을 해가지고 <laughs> 너무 웃겼어요 그때도. 흥님 출처인데 되게 이뻐가지고 요건 소장을 할 것 같네요. 네, 오늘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서 많이 다들 끝까지 봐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이거는 봤던 애옹언니 출처니까 따로 안 보도록 하겠고, 이거 승타랑님이 주신 거예요. 이거 산 거 아니고 주셨고, 이거 승타랑님 출처인 것 같아요. 초점이 안 맞고 있었나봐요. 마지막 지민 오빠 도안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아, 진짜 오늘 텐션들이. 아, 이거는 개찜님 출처인데 제가 이거 판매 가지고 왔거든요. 근데 이걸 판매하시는 분이 계셨네요. 담비이지 않았나? 아닐 수도 있어요. 이것도 담비가 주고 간 것 같은데 담비가 주고 간 것 같아요. 되게 도안 이쁘네요. 이거 진짜 예쁘다. 근데 출처가 잘 안 적혀져 있어가지고 이건 제가 아마 출처 모르는 것들은 출처를 몰라서 뭐라고 <laughs> 말하는 거야. 나는 램봉호. 램봉들이 되게 많아요. 무중봉 포카램봉. 개침님 출처. 이거는 시안님 출처 홀로그램 포토카드인데 되게 신기하네요. 이거는 이렇게 넘기는 건가 봐요. 귀엽다. 귀여워. <laughs> 램봉호. 네, 진짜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이거는 한결님 출처인 것 같고 시리즈네요. 한결님 출처 시리즈. 그다음에 이것도 담비가 준 것 같아요.
담비 출처 아까 거 출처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닐 수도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알려드리진 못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너무 길어질 것 같네요. 이거는 에어 언니가 준 것 같고 그냥 이렇게 한 세트 있는 것 같고 램봉 11. 진짜 제가 하나하나 다 안 열어봐가지고 도안이 뭐뭐 들어있는지 몰라요. 이거 제가 대량양보 받았던 거 그것도 있고. 이거 예쁘다. 지금 막 너무 급해요. <laughs> 뭐가 되게 많아가지고. 이거는 이렇게 한 세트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것도 또 램봉이네요. 근데 출처가 안 적혀져 있어가지고 출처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이게 어떤 분 출처이다 라고 말씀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출처를 모르다 보니까 재판을 할 때 출처를 알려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. 이거 아까 보여드렸었나? 세상에 너무 이쁘다. 다음에 이거 볼게요. 우와, 10장씩이나 있어요. 대박. 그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또 램봉인 것 같은데 경현님 출처인 것 같아요. 시리즈. 그다음에 프리지아님 출처. <laughs> 제가 이거 보고, 이름 보고 웃으면 안 되는데, 프리지아님 출처라 해서 너무 웃겼어요. 닉네임 때문에. 그리고 이거는 쿠폰 주셨는데 매직샵 이름 매직샵인지 유튜브 이름 매직샵이라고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건 아니 언니가 줬는데, 아니 올 때는 그렇게 안 구겨졌었거든요. 근데 집에 와보니까 이렇게 네모나게 구겨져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당황스럽네요. 되게 예쁜데. 그리고 요거는 세이씨님이라는 분 대리로 오신 분인데 이렇게 투명 부채고 이렇게 쓰는 것 같은데 제가 뗐어요. 뗐는데 <laughs> 버거킹에서 뗐는데 손이 떼져가지고 제가 막, 아, 어떻게 막 이래가지고 그 다음 요거까지 구매를 했습니다. 요거는 어떤 분 출처인지 안 나와 있네요. 그냥 제가 따로 알아서 할 것 같고, 여기 진짜 물품들이 되게 많거든요. 나는 되게 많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사당 현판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, 진짜 개찜님 물품 많이 못 팔아들어서 제가 개찜님한테 연락해가지고 업사이콘 때 한번 판매해보도록 하겠다고 연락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